제가 이제 은퇴 후에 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데 가끔 장로님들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인천 어느 장로님을 만났습니다. 그 장로님이 저한테 이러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도 이제 은퇴했네요. 그래서 저도 똑같네요. 은퇴한 다음에 마음속에 생각해 보니까 내가 장로님이 되기 전에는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 굉장히 열심히 있는 봉사자였습니다. 근데 장로 임명을 받은 후에 저는 점점 저도 모르게 관리자로 바뀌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장로로 장립받기 전에는 각 분야에서 봉사하고 청지기 사역하는 것이 너무 기쁘고 좋았는데, 장로님이 된 다음서부터는 자기가 어떠한 일이나 사람들에 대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관리자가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교회의 모든 행사라든지 교회의 모든 신앙의 흐름, 교역자, 심지어 담임 목사까지도 이렇게 판단하는데 어, 내가 너무 지나치다 하는 생각이 장로 장립 받은 오랜 후에 아주 온전히 느끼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면서 나머지 얼마 남지 아니한 장로 시무기간 동안 내가 봉사자로 돌아가야지 하면서 열심히 청지기 봉사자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은퇴하셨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분이 자신이 봉사자에서 관리자로 전락하게 된 이유는 어디에 있었느냐? 자기는 예배 시간에 은혜 받는 일에 등한시하고 적극적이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예배와 주의 종의 말씀 속에서 삶의 여정과 새로운 교훈과 도전을 받고 자신을 만들어가는 성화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어쩌면 제가 봉사자이기 전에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데 예배자가 되지 못하니 봉사가 식어지고 관리자로 변해서 사람과 교회를 판단했던 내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은퇴 후에 마음에 결정했다고 합니다. 나는 우리 교회 안쪽이나 교회 바깥쪽, 그 교회는 인천에 있는 어느 공원 근처에 있는 교회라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면서 쓰레기 그리고 담배꽁초가 많았다고 합니다.
나는 이제 은퇴자로서 다른 건 못하더라도 나는 교회 안쪽과 밖 청소하는 일에 나의 삶의 마지막을 바치리라 하면서 아주 즐거움으로 하고 있답니다. 왜 즐겁냐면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것은요, 기쁨도 되지만은 하나님이 즐거움을 채워주셔서 체험도 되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의 마음속에 너무 내가 이 일을 잘했다고 하면서 혹은 주중이나 주일날 일찍 나와서 이 일을 하는데, 아유, 목사님 은퇴 후에도 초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예요? 그러니까 그 봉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같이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지나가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다는 거예요. 아이고, 장로님 은퇴하시고 이렇게 교회 안팎을 너무 깨끗하게 청소하시게 되면 이 구역 청소부가 실직하게 돼요. 그러니까 좀 적당히 하세요 하는 말이 별로 위로가 되지 않았다는 말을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한 가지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기 시작했고, 그리고 교회 직분이 점점 점점 중직이 되어지면 여러분 마음속에 봉사자 이전에 관리자가 되어져 가는데, 그 관리자가 되며 사람과 일을 판단하게 되는 것은 예배의 은혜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자신을 바꾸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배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과 청지기 사역의 온전한 전환점이라는 것을 마음은 열고 받으시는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보게 되어지면 교회는 누가 관리하는가 하는 것을 너무 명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제 실수로 주보의 본문과 담임 목사님이 봉독한 본문이 달라지게 되어서 미안해요. 죄송해요. 그런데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교회는 이러한 곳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볼 때는 하나의 건물이지만은 이 교회는 하나님이 친히 어거하시고 관리하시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진리의 기둥과 터가 바로 교회예요.
이 교회는 인정할 수 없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왜? 하나님이 영이다, 영이라 보이지 않으니까. 여기는 하나님이 스물네 시간 친히 인도하시고 어거하시고 관리하시는 것이 주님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사람에게 이 교회를 위임을 했습니다. 네가 좀 잘 관리하도록 해라. 내 뜻에 맞게끔. 그거를 위임 목사라고 합니다. 혹은 담임 목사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는 담임 목사 위임식을 거행합니다. 위임식을 거행할 때 모두 서약합니다. 교회의 모든 일들과 진행되어지는, 그리고 목회와 인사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당신에게 위임합니다. 기도하시면서 실수 없이 잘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서약을 하게 되어집니다. 담임 목사님의 나이와 경력과 상관이 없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든 권한을 위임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담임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신학교 가서 부교역자 거쳐서 담임이 되기 전까지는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운 자리라는 것을 전혀 인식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절대 인식할 수 없습니다. 군중 속에 고독한 사람입니다. 근데 고독하지 않은 척 해야 됩니다. 모든 책임을 져야 되지만은 모든 책임을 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부 교인들이 어떠한 직분을 맡게 되어지면 자기가 담임 목사가 됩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의 허락이나 위임 없이 모든 일들을 다 처리해버리니 거기에 원망과 불평과 시비가 생깁니다. 담임 목사는 어떠한 일을 할 때 어떤 부서를 볼 때에 다른 부서도 보고 다른 사람도 보고 앞뒤 선행 다 살펴보면서 모든 일을 조절할 수 있는데, 그 부서를 처음 맡았던 내가 열정을 가지고 담임 목사님이 위임하지 않았는데, 다시 말해드려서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제가 너무 바빠요. 제가 위임할게요. 모든 일을 잘 처리하고 보고해 주시면 제가 최종 결재할게요. 이것도 아닌데 열심을 가지고 득심하여 그 일을 하다 보면 굉장히 피차간에 교인들은 점잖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내지 않지만은 원망과 시비와 내가 왜, 혹은 당신이 뭔데, 아니 여기 하나님의 교회지, 내가 참아야지.
내가 죽어야지. 내가 가만히 있으면 다 편안할 텐데. 하지만 그것이 내면에 쫙 깔린 것이 너무 오래된 교회는 어떠한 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어지면 교회가 큰 다툼으로 사회의 지탄거리가 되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러한 일이 없었지만은 마음속에 기억하십시오. 담임 목사님은 위임 목사입니다. 목사님의 위임을 받지 않은 상황에서는 목사님과 긴밀하게 협력할 수 없으면 담당 부교역자에게 목사님께 보고해달라고 해서 어느 정도 허락을 받은 후에 일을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비결이라는 것을 눈 깜빡이는 순간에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 장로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글로 보지 않고 길로 본 거예요. 아, 나의 길이다. 하나님의 교회인데 선을 지키는 것이 선한 것인데 나 빨리 봉사자로 돌아가고 누가 초를 치더라도 나는 이 일로 만족하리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초대교회 교인들의 모습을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지상의 교회, 교회의 본이 되어지는 교회죠. 초대교회는 날마다 모든 일을 끝내면 교회에 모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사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지금 같으면 이단 사이비로 낙인 찍힐 그러한 일이에요. 근데 진짜 우리가 몸으로 날마다 모이지 못하더라도 마음으로 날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에요. 그들이 날마다 교회에 모여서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 이 장 사십이 절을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자, 모여서 제일 먼저 한 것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교제하는 것과 성찬과 기도하는 일에 진력했어요. 그러자 어떠한 교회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했느냐? 우리 한번 다 같이 사십사 절 이하를 보도록 합니다.
예, 나눔과 섬김, 봉사가 그 교회에 아주 일용할 양식이 된 거예요. 그러자 막 주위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는가 하니 우리 다 같이 사십칠 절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을 찬미 또 온 백성의 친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래요? 하루 일과 끝나면 교회에 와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성찬에 참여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갔습니다. 그렇게 한 분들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고 하니 서로 섬기고 나누고 봉사하는 일이 그 교회의 전반적인 깔린 전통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 섬김은 교인들끼리만 섬긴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를 위해서도 섬기기 시작하니까 지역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와, 대단하구나. 나도 한번 교회 가볼까? 해서 구원받는 사람의 숫자가 날마다 더했다는 것입니다. 교회 밖에 계신 분들은, 또 교회 시험 들어서 지금 멈춰 있는 분들은 우리가 이렇게 점잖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못 봅니다. 이 장엄한 성가대의 찬양이라든지 교회 안에서 성도님들이 얼마나 아름답게 교제를 하는 것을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한번 오해하면 자기 생각을 덧붙여가지고 얼마나 교회를 맹공하는지 모릅니다. 저희 아내가 은퇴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여보, 여보, 이제 우리 은퇴하니까 차를 하나로 만들자. 어, 당신도 일이 있고 사역이 다 있는데 어떻게 하나로 하나? 아니야, 내가 모든 일 줄일 거야. 그리고 하나로 해가지고 우리 행복마트 하는 거 어려움 없게끔 다 집중했으면 좋겠어. 일부 교인들은 행복마트를 교회에서 큰 돈 들여서 하는 줄 알고 오해하고 계세요. 전혀 그거 오해예요. 그냥 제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행복마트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좀 도와주려고 하면 봉사하는 분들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래요. 목사님 여기 오지 마시고 나가서 돈 벌어와요, 돈. 막 그래요. 그래서 열심히 이제 돈 벌러 다녀요. 뭐 별로 벌리지도 않지만은요.
근데 우리 아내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웠어요. 예. 그래서 늘 주일날이면 차를 타고 옵니다. 그 연수동에서 차를 타면 구십구 퍼센트의 기사분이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인천 제이교회 도원동 쪽으로 가주세요 하면, 아니 아줌마, 어떻게 이 근처에 교회가 그렇게 많은데 그 멀리 있는 교회를 왜 가세요? 그러면 제 본교회라 오래된 교회라 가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은 그렇게 대답을 했더니 운전기사가 교회 다니는지 권사님이시죠? 그래서 네, 권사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 권사님이시니까 이렇게 멀리 다니시는구나 하면서 아주 끊임없이 교회와 교인들과 목사님들을 비난, 비판, 맹공을 하는 일, 말을 그렇게 끊임없이 하는 거 보니까 타는 손님마다 얘기했을 가능성이 많대요. 얼마나 조리 있게 잘 얘기를 하는지. 그래서 그냥 권사로서 가만히 들었대요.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저도 그러한 얘기 들었어요. 다 듣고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근데 저에게는 조금 달라요. 다르긴 뭐가 달라요. 저도 은퇴했지만 교회 중직이었는데요. 교회 형편 다 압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우리 교회도 다른 교회랑 다를 것은 없어요. 그런데 저희 교회는 칠십오 년 동안 담임 목사님을 은퇴 전에 한 번도 중간에 교체시킨 적이 없어요. 그런 교회가 있어요? 예, 제가 지금 가는 교회예요. 저희 교회는요, 교회 안에 어린이 도서관이 있는데 중구에서는 최초로 세워진 도서관인데요. 기독교 서점은, 서적은 십 퍼센트밖에, 그리고 비기독교 서적이 구십 퍼센트 만 천여 권이 구비되어 있는 좋은 도서관이 있어서 지역사회 사람들이 많이 와서 가져가고 와서 책을 보기도 해요. 예. 저희 교회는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지체가 어려운 장애인을 위해서 장애인 특수교육센터 삼 일 특수교육센터를 하고 있는데 이러이러한 과목으로 같이 그들을 사랑하고 동역하고 있답니다. 교회 안에 장애인을 위한 시설이 있다면서요? 사실이에요. 아, 권사가 왜 거짓말하겠어요? 저희 교회는요, 코로나 때문에 잠시 중단되었지만은 사랑의 목욕탕이 있고요, 치과도 있고요, 원하면 무료로 변호해주는 그러한 시설도 있어요. 미용도 해줘요.
저희 교회는 외국인들을 위해서 교회 예배에 참석하기만 하면 이러한 모든 봉사를 무료로 다 허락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맹비난했던 그분이 말씀이 없어지더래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새벽에 나가서 인력시장에서 힘들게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사랑과 복음과 차를 나누어 주는 팀도 있고요. 짜장면 봉사대가 있어가지고 어려운 개인이나 단체에 가서 짜장면을 나눠주기도 해요. 때로는 침술 봉사, 안마로 어려우신 분들, 병드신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시는 청지기들이 있고요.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사역이 있는데 더 많이 말씀은 못 드리지만은 이러한 일들이 몇 가지 더 있어요 하고 얘기를 했답니다. 정말 저희 교회처럼 교회에 관리하시는 분이 없이 전 교회 사천삼백 평을 우리 교인들이 다 쓸고 닦고 조이고 깎고 깨끗하게 하시는 교회는 저는 전 한국에 우리 교회 하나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청지기 봉사를 잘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희 교회 교인들이 성가대나 혹은 주일학교나 기타 교회 내에서 봉사를 할 때에 서로 다툼 없이 이 정도 칠십오 년을 올 수 있는 것은요, 이거는 기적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 교인들은 대부분들이 관리자이기보다는 봉사자이기를 원하고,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있지만은 교회에서 말씀 받을 때는 잘 옥토로서 마음을 간직해서 받으리라 한 것의 아름다운 결실이죠. 그 은퇴한 어느 모교의 중직 택시기사가 그렇게 이야기하더래요. 제 아내에게, 권사님, 권사님, 나 권사님 교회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리고 그게 사실이라면 저는 권사님 교회 다니고 싶어요. 교회 근처에 왔을 때 완전히 바뀌어진 모습을 친히 봤다고 합니다. 교회 안팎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교회를 느끼면서 들으면서 무엇에 감동을 받느냐를 여러분이 한 번쯤 생각하면서 감동 주는 자의 한 반열 속에 들어가는 것을 기뻐할 수 있는 때가 되지 않았는가 생각이 듭니다. 한번 여러분 내 자신의 위치와 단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도행전을 보면요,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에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전혀 기도에 힘쓰다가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각양 은사를 받게 돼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근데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까지 사도행전 일 장과 이 장에서 섬김과 나눔, 봉사했다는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에서도 사도들과 성도들이 성전으로 갈 때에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늘 보았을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언제 보였느냐? 성령으로 충만해져 가지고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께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다가 삼 장에 가서 그때서 실제로 어? 저 사람이 얼마나 불쌍한 사람인데 보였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고치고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합니다. 너무 젖은 성냥개피는 불을 붙일 수 없습니다. 너무 세상의 지식과 교회에 대한 주관적인 판단에, 그리고 심지어 자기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그 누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 외로운 사람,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 보이지 않고 자기만 아프다고 얘기합니다. 그 예배자리 내가 차지하는 것으로 만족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삼 장에 가면 그런 사람들이 보이고 그런 일이 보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 버렸는데, 물론 여러분들이 다 청지기에 헌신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왜냐하면 성도님들 중에는요, 나의 환한 미소 한 번, 격려의 말 한 번에 엄청난 회복이 있는 분들이 지금도 엄청 많기 때문입니다. 담임 목사 사모는 죽을 사자입니다. 보일 듯이 보일 듯이, 근데 보이지 말아야 됩니다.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 스트레스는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저희 아내도 너무너무 괴로워서 힘든 과정을 거치는 어느 날 저 중위층에서 조용히 예배드리고 나가는데 지금은 천국 가셨어요. 김진영 장로님 어머님이었어요. 그 권사님이 다가오더니 환하게 웃으면서 딱 한마디 했대요. 사모님, 기도하고 있어요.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회복이 됐대요. 모든. 청지기라는 것은 꼭 몸으로 봉사하는 것도 청지기지만은 내 믿음 상태나 환경이 아직 여의치 않다고 하면 여러분이 환한 미소나 한마디 덕담이 썩어가고 죽어가는 사람들의 마음과 삶을 살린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 혹시 한두 가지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이런 말씀 드립니다. 고넬료라는 로마 사람인데 어쩌다 하나님을 알게 됐습니다. 그의 믿음의 성장 과정 속에 독특한 특징이 있다고 하면 그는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지만은 구제의 열심이었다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눔, 섬김, 봉사, 청지기 사역의 전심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기 전, 천국 가기 전 내 자식들에게 너희들은 나처럼 이렇게 구원받은 이후에 주님께 청지기로 사용받았으면 좋겠다 할 수 있기 위해서 저에게 제일 큰 감동을 주었던 어떤 여성도의 말씀, 교회 화장실을 청소하고 있길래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했더니 그가 하는 말, 제가 화장실을 청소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청지기 마음의 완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아름다운 결단이 있으시기를 이 말씀을 준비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